그 마이크 좀 해줘.
예.
마이크 왜 이래?
네, 기도는 대표로 하셨으니까 그냥 할게요. 누가복음 9장 49절에서 56절을 누가복음 네, 누가복음 8장입니다.
유다서. 아.
네, 죄송해요. 누가복음 8장 49절에서 56절 말씀을 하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기적에 대한 여러 가지 사람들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적을 경험하기 전에 일단 죽은 야이로의 딸이 있죠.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죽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야이로의 회당장에 살고 있는 종들과 지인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고 그냥 예수님 놔두고 니 혼자 온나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인본주의적으로 상황이 이러니까 그냥 포기해라 이렇게 권유하고 설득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랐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간 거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왜 찾아갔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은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 그리고 또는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어떤 기적이 일어난 것을 간증을 할 때에 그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것까지는 가지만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끝까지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현상이 죽음을 바로 눈앞에서 인본주의적으로 봤을 때 실제적으로 죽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고 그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기보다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현상에 설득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제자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제자가 두 부류입니다. 첫 번째로 제자들 중에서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요. 51절에 보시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 그리고 아이 부모 외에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겠다. 이 세 사람 빼고 9명은 밖에 있었죠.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그 현장까지는 갈 수 있지만 직접 체험하는 것은 모두에게 허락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사람은 왜 보통 다른 9명보다는 다르게 선택을 받았을까요? 평소 때 기적이 일어났을 때 반응이 달랐겠죠. 그 9명의 다른 제자들과는 분명히 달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냥 문만 열고 들어가서 보면 되는 거였는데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은 모두에게 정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 사람들이 나와서 전해주는 말을 통해서 9명의 제자들은 아, 야이로의 딸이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아이야 일어나라 이 한마디 말씀에 의해서 죽었던 아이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간증과 그리고 성경에 적혀있는 수많은 기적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만으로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처럼 예수님이 직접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제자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에 제가 아까 그 기적에 대한 여러 가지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죽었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그 다음에 어떤 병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죠? 일단 죽었어요. 예수님을 찾아갔는지 안 찾아갔는지 그건 몰라요. 그죠? 죽기 전에 부모님이 말씀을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 몰라요. 기적을 체험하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신 것을 보고 감사했겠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마 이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죄에서 죽었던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신학을 공부하고 많은 간증거리를 가지고 나중에 내가 이렇게 죽었다가 살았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삶을 이 야이로의 딸처럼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모님의 기도가 얼만큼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부모님들이시기 때문에 부모님의 믿음이 자녀에게 바로 전달되어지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부모님의 믿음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를 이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자녀들이 이유 없이 죽었을 때, 제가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간증을 한 가지 한다면, 영어로 과외를 하러 갔어요. 과외를 하러 갔는데 그 아이는 게임 중독에 걸려가지고 일단 부모님이 잘 때 일어나서 게임을 하고 부모님이 일어났을 때 잠을 자니까 얼굴을 같은 집에서 살면서도 얼굴을 볼 수가 없고 학교 생활을 거의 못 해가지고 중간에 중퇴를 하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거의 이제 히코리코모리라고 하죠. 이렇게 집 안에서만 살고 집 밖을 전혀 나가지 않고 단지 1년에 2번 정도 나가는데 코스프레라고 그 만화 캐릭터처럼 이렇게 가발을 쓰고 이렇게 분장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1년에 2번씩 서울에 올라가서 그런 페스티벌을 하는데 거기에 참여하는 그때만 집 밖을 나가고 집 안에만 살고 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의 소개로 그 집에 가서 이제 과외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영어를 가르쳐 주기 전에 한 가지를 물어봤어요. 너에게 예수님은 누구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욕을 하면서 <laughs> 막 손을 침대 밑으로 딱 집어넣어가지고 막 몸을 막 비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냥 나는 그 질문을 한 가지만 했을 뿐이에요. 그냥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고 있고 그 집이 예수님을 믿는 집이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 질문을 했을 뿐인데 그 아이가 완전히 거의 발작 같이 고함을 지르면서 막 욕을 하면서 몸을 비꼬면서 막 침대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면서 나는 너의 영혼을 절대로 사탄한테 뺏길 수가 없다라고 선포를 하면서 기도를 하니까 부모님이 깜짝 놀래갖고 아니 영어 선생님을 모셔놨는데 갑자기 막 기도를 하면서 막 고함을 지르니까 부모님이 깜짝 놀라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들어오자마자 그 아이가 완전히 더 격노하면서 엄마에게 완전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욕을 하면서 그동안에 동생과의 차별 때문에 자기가 상처를 받아왔던 것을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이 그 아이 손을 잡고 울면서 기도하면서 그 아이가 이제 그 기도 한 10분 정도 했는데 잠잠해졌어요. 잠잠해지고 나서 부모님께 저는 영어를 <laughs> 가르치러 갔지만 결국은 예배를 드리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정 예배를 회복하시고 될 수 있으면 컴퓨터를 거실에 두시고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제가 다른 일이 생기고 그분들도 뭐 어떤 일이 생겨가지고 영어를 계속 가르치지는 못했지만 그 기회를 통해서 그 아이가.